네, 우리 지역 주민들의 건강에 대한 궁금증 해결해드리는 우리 가족 건강주치의 시간입니다. 요즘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가 남들과 똑같이 예쁘게 또 키 크게 자라길 바라시지요. 하지만 이 키 크는 것만 지켜보다가 우리 아이의 어긋난 성장을 제대로 눈치채지 못하고 지나치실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아이가 제대로 크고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아이 성장에 관심 있으신 분들 오늘도 끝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요. 또 방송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저희에게 바로 연락 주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가 여러분의 궁금증 실시간으로 상담해드립니다. 그럼 먼저 오늘의 주치의 소개해드릴게요. 명지병원 소아청소년과 김수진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오늘 저희가 이 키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나눠볼 거예요.
네.
정말 저도 이 거울 볼 때마다 또 사진 찍은 거 볼 때마다 5cm만 더 자랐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많이 공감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이렇게 서양 체형이 보편화되면서 이 키 큰 모습이 이 사람들의 이상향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도 정말 이렇게 키가 큰 것을 바라는 것 같은데 그런데 사실 정말 희망사항과 현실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거든요. 현실과 희망 좀 비교를 해볼까요?
네, 요즘 이제 아이들에게, 부모님들에게 얼만큼 크고 싶냐고 물어보면 대부분의 남자아이들은 180cm까지 크고 싶다고 그러고요.
네.
여자아이들은 166cm까지 크고 싶다고 합니다.
음.
하지만 이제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한국인의 평균 신장은 2000년대 이후에 거의 증가하질 않았어요.
음.
그래서 2000년대에도 평균 신장이 남자는 173.4, 여자는 160.5 정도였고 2015년인 지금에도 그렇습니다.
어. <laughs> 네.
그래서 실제 신장과 희망 키가 이렇게 차이가 있다 보니까 남자건 여자건 요즘에는 자신의 키에 대해서 많이들 만족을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네, 정말 이 현실과 희망의 괴리가 굉장히 큰데요.
네.
그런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 키는 유전적인 요인이 가장 강하지 않나 싶어요. 저도 그런 면에서 부모님을 참 많이 원망을 했었는데, 그런데 내가 얼마나 클 수 있는지, 우리 아이가 얼마나 클 수 있는지 계산해 볼 수 있는 계산 방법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여러 가지 예상키를 하는 방법이 있지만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은 이제 중간 부모키라는 방법입니다.
음.
중간 부모키는 이제 엄마 키하고 아버지 키만 있으면은 이제 쉽게 계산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어머니 키 더하기 아버지 키를 해서 반으로 나눕니다.
어.
그래서 이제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6.5cm를 더하고요.
네.
여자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6.5cm를 빼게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저희 아버님 키가 176cm시고 어머님 키가 157cm십니다.
음.
그래서 이거를 계산해 보면은 이제 딸인 저는 160cm, 제가 지금 딱 160cm고요.
네. 음.
저희 남동생은 173cm, 딱 중간 부모 키만큼 자랐어요.
네. 어.
그래서 중간 부모 키라는 것이 굉장히 간단해 보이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정확한 예상키의 방법입니다.
네. 어. 네. 저도 대충 저희 부모님 키를 지금 머릿속으로 암산을 해보니까 비슷한 키가 나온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정확하진 않더라도 그래도 대충 가늠해 볼 수 있는 계산법이긴 하지만 이 부모님의 중간 키에 못 미치거나 또 훨씬 큰 사람들도 있잖아요. 이 경우는 왜 그런 건가요?
네, 저희가 이제 중간 부모 키를 계산을 하지만요. 남자애들 같은 경우는 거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7cm, 그다음에 여자애들 같은 경우는 플러스 마이너스 5cm까지 이제 클 수 있거나 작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
원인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더 크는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성장이 중요했던 시기에 잘 먹고 그다음에 운동 열심히 하고 숙면을 취하고 이런 좋은 습관들로 이제 잘 컸던 아이들, 또 그리고 사춘기가 왔을 때 급성장이 굉장히 잘 일어났던 아이들은 예상키보다 더 큰 경우가 많이 있고요. 또 반대로 예상키보다 좀 작았던 경우에는 어렸을 때 많이 아팠다거나 무슨 질병이 있어서 조금 키가 잘 못 자랐던 경우, 또 영양 상태가 잘 먹지 않아서 편식이 심해서 안 좋았던 경우에 더 작을 수가 있고요.
네.
또 사춘기가 빨리 왔던 경우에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엔 초경을 빨리 한다든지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에 사춘기가 조금 빨리 와서 조금 일찍 성장이 멈췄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예상키보다 더 작아질 수가 있어요.
네, 이 부모 중간 키에서 이 플러스 마이너스 요인이 조금 있는 거군요.
네.
이렇게 조금 예외적인 요인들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키는 확실히 유전적인 요인이 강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요즘 우리 부모님들 자신의 키가 조금 작다라고 생각하시면 더 열심히 우리 아이 키 크게 해주시려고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들 키에 상당히 부모님들 관심이 많으신데요. 이 키 크게 해주려면 먼저 이 키 크게 하는 이 키가 크는 성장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방법부터 알아봐야 할 것 같거든요.
네, 성장에는 주로 이제 세 단계로 우리가 쉽게 나눠서 볼 수가 있고요. 그 중에 성장의 가장 중요한 단계는 태어나서부터 두 돌까지가 사실은 제일 중요합니다.
네.
우리가 남자애들이나 여자애들이나 보통 50cm 정도로 태어나는데 이게 생후 2년 동안에는 38cm 정도. 굉장히 많이 크고 인생에서 가장 많이 크는 시기가 이 시기입니다.
네.
성인 성장의 4분의 1이 이 시기에 자라기 때문에 이 시기의 성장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시기의 성장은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영양입니다. 사실은 이 시기에는 성장 호르몬이 부족하거나 다른 것이 좀 부족하더라도 잘 먹고 잘 자기만 하면 어느 정도 크는 영양 상태에 의존하는 성장을 하는 시기가 이 시기가 되고요.
네.
그 이후에 이제 만 4세 이후부터 이제 사춘기가 될 때까지 소아기라고 합니다. 그 소아기에는 평균적으로 1년에 4 내지 6cm 정도 자라게 되고요. 이때는 성장 호르몬이 성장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성장 호르몬이 부족한 아이들, 그로 인해 신장이 작은 아이들은 주로 이 시기에 진단이 되게 됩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소아기를 지나가게 되면은 또 가장 중요한 시기가 오게 되는데 그게 또 사춘기입니다.
네.
그래서 사춘기는 이제 아시다시피 제2의 급성장기죠. 그래서 그때는 이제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25에서 30cm가 이 시기에 크고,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 조금 덜 커서 15에서 25cm 정도가 이 시기에 크게 됩니다. 그래서 성인 신장으로 보면 한 18에서 20% 정도가 이 시기에 크기 때문에 이 시기가 또 사춘기 시기가 성장에는 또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네. 앞서 이렇게 성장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바로 이 사춘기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말 사춘기에 가장 많은 키가 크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 부모님들이 사춘기 된 이 아이들 보면 아유, 건드리기 무서워요 하고 잘 안 챙기시거든요. 하지만 이 사춘기가 뭔지 그 정의부터 알고 있어야 우리 아이의 성장을 조금 더 도와주실 수 있겠지요. 사춘기 정의부터 좀 짚고 넘어갈까요?
네, 사춘기라는 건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아이에서 어른으로 넘어가는 그 중간 단계에 있는 시기죠. 그래서 이 시기에는 이제 여러 가지 2차 성징이 나타나면서 성적으로 아이가 성숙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서 성장 속도도 빨라지는 제2의 급성장기가 일어나게 되고요. 또 이때는 여러 가지 심리적인 변화도 많기 때문에 이때를 질풍노도의 시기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laughs> 맞아요. 네, 이렇게 질풍노도의 시기뿐만 아니라 이 성적으로도 조금 이 성숙해지는 우리 아이들의 시기, 바로 이 사춘기라고 하는데 지금부터는 이 사춘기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봐야 할 것 같아요. 보통 우리 부모님들, 아들보다는 딸이 이 사춘기가 조금 더 빨리 온다라는 정도는 알고 계실 텐데요. 그렇다면 먼저 우리 딸아이의 사춘기에 대해서부터 좀 자세히 살펴볼게요.
네, 여자아이들은 사춘기 시작이 사실 이제 가슴에 멍울이 잡히고 가슴이 조금 나오기 시작하는 것으로 알게 되기 때문에 사실 여자아이들의 사춘기 시작은 좀 알기가 쉬운 편이에요.
네.
평균 나이로 치면 만으로 10.8세 정도의 가슴이 나오는 사춘기 신호가 옵니다. 학년으로 따지면 초등학교 4학년, 5학년 아이들이 이때 해당하고요.
네.
그로부터 한 2년 정도 후에 보통 초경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여자아이들이 조금 음모 발생이 늦은 편이라서 음모 발생이 할 때쯤 거의 초경 시기와 거의 비슷하게 되는데 초등학교 4학년, 5학년, 그러니까 만 10살 반 정도의 가슴이 나오기 시작해서 이제 사춘기가 점점 진행이 되어서 초등학교 6학년에서 중학교 1학년 이 시기에 보통 이제 초경을 하게 되면서 이제 거의 사춘기가 마무리되죠.
네. 네. 이 4학년이 조금 지난 나이에서 이 가슴에 멍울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중학교를 입학하는 그 시기 전후에서 이 아이들의 초경이 시작되는 그 단계를 우리 여자아이들의 사춘기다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그렇다면 사실 여자아이들보다 크는 게 정말 눈에 확확 들어오는 우리 남자아이들, 이 남자아이들의 사춘기는 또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남자아이들의 사춘기의 처음 시작은 사실은 이제 고환이 커지는 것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자아이들보다는 조금 부모님들이 알아차리기 어려우신 경우가 많으세요.
네.
그래서 고환이 커지기 시작하는 거는 이제 만으로 12.7세, 그러니까 이제 초등학교 6학년에서 중학교 1학년 요 시기의 남자아이들인데 고환 용적 3mm 뭐 2cm, 길이가 2.5cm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거는 좀 어려운 단어고요. 엄지손가락을 보시면 성인 엄지손가락의 가장 큰 첫 마디, 고환이 요 정도 커졌을 때가 남자아이들의 사춘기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남자아이들은 여자아이들이랑 달리 사춘기가 조금 더 길어요. 보통 3년에서 3년 반 정도로 되고, 그다음에 사춘기 급성장하는 시기가 여자아이들보다 좀 더 늦게 오게 됩니다.
네.
그래서 사춘기가 이제 고환 초등학교 6학년에서 중학교 1학년 때 시작은 되지만 그거보다 조금 더 늦게 한 1년에서 1년 반 정도 있다가 이제 음모가 나기 시작하고 변성기가 오고 여드름이 나고 또 골격이 이렇게 변하는, 남자아이처럼 골격이 변하는 그 시기가 이제 중학교 2학년. 네, 그런 시기가 주로 되고, 남자애들의 성장 급등기는 이제 중학교 1학년에서 중학교 2학년 그리고 중학교 3학년까지도 굉장히 많이 커요. 많이 크고 중학교 3학년 이후에는 이제 조금씩 성장 속도가 줄어들게 되고, 남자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초경을 하는 게 사춘기의 완성에 이제 되게 중요한 거를 보는데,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수염이 나는 거를 사춘기 완성에 굉장히 중요한 척도로 봅니다.
네.
보통 음모가 나고 한 2.5년에서 3년, 보통 한 3년 있으면 수염이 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면도를 시작하게 되면 사춘기 급성장기가 거의 끝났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네. 네. 우리 아이들의 이 사춘기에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 살펴봤는데 이렇게 부모님들께서 이 사춘기를 눈치채셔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 사춘기와 이 성장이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사춘기가 요즘 우리 아이들 점점 빨리 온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이 영향으로 성조숙증이 나타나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다고요.
네. 네, 성조숙증은 이제 최근 들어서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남자아이건 여자아이건 자기 또래에 사춘기가 나타나는 것보다 훨씬 더 95% 이상 빨리 나타나는 경우에 그렇게 보고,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연도별 성조숙증 환자들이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고, 이거는 여러 가지 원인도 있겠지만 이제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의 사춘기에 관심을 가지면서 그것 때문에도 또 많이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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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조숙증 정말 이 보도에서도 보고 요즘 아이들이 많이 앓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그런데 이 성조숙증이 뭔지 좀 자세히 알아야 할 것 같아요. 사실 이름만 들어도 어떤 건지 조금 짐작은 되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성조숙증이란 뭔지도 좀 짚어주실까요?
네, 성조숙증이란 건 이제 가장 중요한 게 2차 성징이 평균보다 굉장히 빨리 오는 아이들을 말하죠. 그래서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가슴이 나오는 게 만 8세 전에 나오는 경우, 그러니까 평균보다 2년 반 정도 빨리 오는 경우고요.
네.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도 고환이 만 9세에 커지는 경우를 말하는 거니까 평균보다 거의 2년에서 3년 정도 빨리 오는 아이들을 말합니다.
네. 이 만 8세, 만 9세라고 하면 초등학교 2학년, 3학년 때잖아요.
네.
이때부터 2차 성징이 시작되면 부모님도 조금 당황하실 것도 같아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그냥 성장 과정인데 조금 일찍 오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성조숙증이 문제가 되는 이유가 있다고요.
네, 성조숙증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이게 아주 엄청난 질병은 아니지만 사춘기가 조금 빨리 오는 아이들, 특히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너무 또래보다 성적으로 조숙한 아이들, 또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 또래보다 지나치게 골격이 크고 많이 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발달상이나 이제 심리적으로 조금 문제가 오는 경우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사춘기가 오면 이제 성호르몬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호르몬은 이제 사춘기 뼈 나이를 증가시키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성장판이 조금 일찍 닫혀요.
네.
다른 아이들보다. 그래서 성인 키가 작아지게 하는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성조숙증이 어떻게 보면 조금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요즘 부모님들 정말 키에 관심 많으신데요. 이런 성조숙증 때문에 우리 아이 최종 성인 키가 작아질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이의 심리적인 문제에도 조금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말씀까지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이 부모님께서 우리 아이의 성조숙증을 좀 빨리 눈치채고 또 치료를 해주셔야 할 텐데, 사실 이 유방이 조금 자라나거나 또 남자아이의 경우 고환이 자라나는 거는 부모님께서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외에도 이 눈치챌 수 있을 만한 증상이 조금 있을까요?
우선은 이제 남자아이건 여자아이건 사춘기 때 나타나는 좀 더 예민해지고 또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약간 공격적이 되는 것 같은 그런 심리적인 변화도 눈치채실 수가 있고요.
네.
또 다른 것들은 이제 머리에서 조금 냄새가 난다든지 아니면 이제 여드름이 조금 난다든지 겨드랑이나 음모가 좀 털이 난다든지 그런 것들도 성조숙증의 다른 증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말씀해 주신 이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나면 우리 아이가 이 성조숙증은 아닌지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꼭 진단을 해보셔야 우리 아이 키가 자라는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말씀을 듣다 보니까 정말 궁금해지는 게 저 어릴 때까지만 해도 이 성조숙증이라는 단어가 그렇게 많이 들리지 않았었거든요. 최근 들어서 이 성조숙증이라는 단어 굉장히 많이 들리는 것 같은데 이게 생기는 이유가 뭔가요?
일단 최근 들어서 사춘기 자체의 시작 연령이 굉장히 많이 빨라졌어요.
이거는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뭐 환경 호르몬이라든지 여러 가지 식품 첨가물이라든지 이런 것들 같은 환경적인 요인이 조금 있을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또 여러 부모님들이 아이들의 성장이나 사춘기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시다 보니까 이전에는 초경이 좀 빠르거나 아이가 조금 빨리 크는 것 같아도 그냥 넘어가고 했던 문제들이 이제는 이제 성조숙증이라는 걸 알게 되심으로 해서 병원에 더 잘 오시고 그래서 더 진단이 더 잘 되는 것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성조숙증도 아예 한 가지 종류가 아니라 좀 종류가 몇 가지로 나뉜다고 들었거든요.
네, 성조숙증은 이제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중추성 성조숙증이라고 합니다.
네.
중추성이라는 거는 이제 머리라는 건데요. 사춘기는 머리에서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머리의 뇌하수체나 시상하부에서 나오는 여성 호르몬 또는 남성 호르몬을 나오게 하는 자극 호르몬들, 이런 것들이 이제 빨리 나오게 되는 건데, 대부분은 이제 특발성이라고 해서 특별한 원인이 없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환경적 요인 이런 것들이 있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 그 외에는 이런 머리 쪽에 어떤 뇌종양이라든지 아니면 감염, 또 이전에 다친 적이 있었던 경우, 그런 경우에도 중추성 성조숙증이 올 수가 있고, 가장 많은 타입이 특발성 중추성 성조숙증이라는 타입인데 대부분의 여자아이들이 오는 성조숙증은 이 타입에 해당합니다.
네. 네.
또 두 번째는 이제 말초성 성조숙증인데요. 그거는 이제 말 그대로 난소 쪽이나 아니면 고환 쪽, 아래쪽에서부터 시작되는 성조숙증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원인이 굉장히 복잡하고 또 다양하고 진단을 내리기 어려운 질환들이 많아서 말초성 성조숙증은 중추성 성조숙증에 비해서 조금 더 세심한 검사가 필요하고 또 진단도 더 어려운 경우가 많고요. 최근 이제 많이 매스컴에서 알게 되고 그다음에 우리 부모님들이 제일 많이 관심을 가지는 성조숙증은 특발성 중추성 성조숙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머리 쪽에서 시작된 성조숙증, 그리고 생식기 쪽에서 시작된 성조숙증, 이렇게 크게 두 종류로 나뉜다라는 말씀까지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원인도 분명하다 보니 그래도 치료는 가능하지 않겠나라는 좀 희망적인 생각이 들거든요.
네, 물론 치료가 가능합니다. 만약에 어떤 원인이 있어서 성조숙증이 발생을 했다면 그 원인에 대한 치료를 해주면 되겠고요. 하지만 이제 원인이 특별히 없는 특발성 중추성 성조숙증의 경우에는 이제 성호르몬을 자극하는 호르몬을 억제하는 주사를 맞습니다.
네.
예, 주사를 맞게 되는 게 이제 치료고, 이 치료에는 이제 목표가 있어요.
네.
성조숙증이 문제가 되는 원인 자체가 성인 키가 작아지는 것, 그 다음에 초경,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특히 초경을 빨리 해서 여러 가지 적응 문제들이, 심리적인 문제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초경을 다른 아이들과 비슷한 시기에 할 수 있도록 초경을 늦춰주고, 그다음에 키가 작아지지 않도록 키를 작아지지 않게 방지해 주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부모님께서 조금 관심을 가지고 우리 아이의 성조숙증을 일찍 눈치만 채신다면 별 문제 없이 치료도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치료를 할 때 나타나는 이 부작용이 조금 있을 수 있다고 이 부분도 좀 꼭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아요.
네, 중추성 성조숙증 같은 경우는 이제 자극 호르몬 억제 주사를 4주에 한 번 주사를 맞고요. 보통 2년 정도 치료를 하게 되는데 2년에서 3년 정도 치료를 하게 되는데 부작용은 대부분의 부작용들이 이 치료제가 이제 주사제이다 보니까 주사 관련 부작용들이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주사 부위에 멍울이 생긴다든지 약간의 출혈이라든지 그다음에 통증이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대부분이고요.
네.
또 보통 그 여자들이 폐경이 되면은 이제 여성 호르몬이 떨어지기 때문에 골다공증이 오기 쉽거든요.
네. 아.
이런 것처럼 이제 치료 중에는 여성 호르몬을 억제하기 때문에 골밀도가 조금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치료가 끝난 다음에는 다 정상으로 회복되기 때문에 장기적인 문제는 크게 일으키지 않고요.
아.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이제 성조숙증이 있던 환자들은 병원에 왔을 때는 사춘기이기 때문에 성장이 굉장히 잘 되는 시기에 옵니다.
네.
그래서 성장 속도가 굉장히 큰 시기, 늘어나 있는 시기에 오게 되거든요.
네.
근데 이것을 억제하다 보면 당연히 사춘기 급성장만큼은 크지가 않게 돼요. 그래서 성장 속도가 떨어졌다고 부모님들이 느끼십니다.
아.
하지만 그거는 성장 속도가 떨어졌다기보다는 사춘기의 급성장을 안 오게 하는 거고, 또 자기가 자기 또래 커야 되는 거 1년에 한 4 내지 5cm 정도는 치료를 하면서도 충분히 큽니다.
네. 네. 이런 부작용은 결국 치료하는 동안 일시적인 현상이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으니까요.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는 우리 아이가 너무 빠르게 성장하는 이 성조숙증에 대해서 살펴봤다면 또 반대로 고민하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우리 아이가 너무 자라지 않아요. 이렇게 고민하시는 게 바로 저신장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저신장이란 어떤 건가요?
의학적으로 저신장은요, 자기랑 똑같은 생년월일에 자기랑 똑같은 성별을 가진 아이들을 100명을 세워놨을 때 그거보다 앞에서 세 번째에 해당하는 아이들을 이제 의학적으로는 저신장으로 말하지만, 사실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내 아이가 평균보다 작으면 그게 저신장이죠.
<laughs> 맞아요.
네.
요즘 특히나 이 키에 관심이 많으시다 보니까 이 부모님들께서는 평균보다 조금만 작아도 꼭 도움을 받고 싶어 하시는데 그래서 방문하시는 곳이 이 성장 클리닉이잖아요.
네.
근데 성장 클리닉도 꼭 방문해야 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아닌 아이들도 있어요. 방문해야 하는 그 기준을 조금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성장 클리닉은 사실 이제 어려운 곳이 아니고요. 누구나 우리 아이가 잘 크고 있는지 궁금해하신 분이라면은 오셔서 상담을 받으실 수 있는 곳이지만, 이런 아이들은 꼭 성장 클리닉에 와야 됩니다. 어떤 아이들이냐 하면 또래보다 키가 10cm 이상 작은 경우, 그리고 초등학교나 유치원에서 키 번호가 계속 1번인 경우, 그리고 매년 성장 속도를 저희가 보는데 1년에 4cm에서 5cm 정도도 자라지 않는 경우, 이런 경우는 반드시 와야 되고요.
네.
또 잘 자라다가도 갑자기 성장 속도가 떨어졌다거나 아니면 사춘기가 시작이 됐는 것 같은데도 성장이 잘 되지 않는다거나, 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춘기가 너무 빠르거나 또 너무 늦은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성장 클리닉에 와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1년에 한 번, 뭐 1년에 몇 번 이렇게 검사받는다라는 생각으로 성장 클리닉이랑 조금 친하게 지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 아이 키와 관련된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요. 여기서 시청자 문자 내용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6740님께서 문자 주셨는데요. 아이가 키가 크지 않아서 걱정입니다. 성장 호르몬 주사가 효과가 있을까요? 지금 아이는 5살인데 몇 살에 맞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 주셨어요.
네, 굉장히 많이 하는 질문들이세요.
네.
이제 특히 5살, 6살 이런 아이들은 이제 또래에 비해서 확실히 키 차이가 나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아이가 같은 또래, 그러니까 같은 성별, 같은 성년월일 중에 몇 퍼센트에 해당하는지가 사실은 가장 중요하고, 성장 호르몬 주사는 이제 아주 키가 작은 저신장 아이들은 이제 맞을 수가 있습니다.
네.
물론 성장 호르몬 결핍증이 있는 환자는 당연히 맞아야 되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특발성 저신장증이라고 해서 성인 키가 아주 작을 것으로 예상되는 환자들이 성장 호르몬을 맞기도 하는데요.
네.
사실 성장 호르몬을 맞기에 가장 적합한 시기는 소아기입니다. 그러니까 사춘기가 시작되기 전이 가장 성장 호르몬을 맞추기가 가장 좋은 시기고요. 성장 호르몬은 먹는 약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주사제밖에 없기 때문에 아주 어린 아이들은 사실 특히 5살 이런 아이들은 아직은 주사를 맞기가 조금 힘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초등학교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저학년, 그리고 남자아이들은 그보다 조금 더 클 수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 한 3, 4학년쯤 성장 클리닉을 방문하셔서 아이의 먼저 성장이 잘 되고 있는지를 보고 필요하다면 성장 호르몬을 맞출 수도 있습니다.
네. 우리 아이 키가 작다고 너무 어릴 때부터 걱정하지 마시고 이 소아기, 초등학생 정도 됐을 때 이 주사를 맞는 게 가장 좋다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아마 오늘 부모님들 많은 정보 얻으셨을 것 같아요. 좋은 정보 잘 들었습니다.